맞서 싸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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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등 뒤를 조심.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으컁컁입니다. 자, 지금 육 급까지 올렸습니다. 육 급인데 음, 중요한 점은 별이 네 개라는 점이죠. 연승인 상태는 아니고요. 아까 전에 오 급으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에서 제가 어, 너무 어그로틱한 애들을 만나서 이기진 못했고, 자, 이제 다시 올리려고 이렇게 싸우고 있습니다. 음, 상대는 드루이드. 드루이드 보통 요즘에 나오는 드루이드는 가젯잔으로 드로우를 막 땡겨서 싸우는 드루이드죠. 그런 드루이드 상대로, 오우 쉣! 이게 뭐야? 엄마야! 너무 좋아! 그런 드루이드 상대로 가장 좋은 카드가 뭐냐면 바로 이 세계수의 가지라는 카드입니다. 너무 좋아요. 진짜 제일 좋죠. 아니, 아니 내가 무슨 얘기하는 거야. 지희라는 카드입니다. 지희. 지희 있으면 다 이길 수 있어요. 진짜로. 진짜 그 뭐야, 하카르 덱도 이길 수 있고 메카툰 덱도 이길 수 있고 또 어... 어? 뭐야 쟤는. 저 친구보다 빨리 뭐지? 달리도록 합시다. 치고 치고 칼 차면 가젯잔이 나갈 수가 있어요. 가젯잔으로 드로우 당겨보겠습니다. 드로우. 아, 대체 이게 뭐지? 이걸 안 고를 이유가 없죠? 기습을 요따 치겠습니다. 그냥. 오케이, 드로우 많이 땡겼어요. 하나, 둘, 세 장, 세 장 땡겼고. 와, 미쳤다. 이거 뭐야? 쉣. 너무 센데? 저 덱이 뭔지 아시는 분은 저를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거 제 나가도 뭐 잘못한 게 없는데? <laughs> 나가도 정당방위야. 이거는 교통사고 맞았어. 쟤는. 세계수 가지가 나한테도 나와. 세상에, 너무 좋아. 이걸로 드로우 좀 더 땡길까 싶은데 땡겨 놓읍시다. 뭐 안 땡길 이유도 없고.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장. 또, 또도. 말리도적일 수도 있는, 말리두루일 수도 있겠다. 근데 말리두루가 이길 방법이 있나? 말리 쪽인 것 같죠, 아무래도? 이렇게 되면 변신을 하고 독성 거미를 두 마리 소환합니다. 역겹게. 그리고 저는 공격력을 찍은 다음에 사뎀이죠. <laughs> 토악질 나오겠다 진짜. 제가 십 코에 깜짝 킬각을 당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 세계수 가지 때문에 구 코에 그냥 이걸 내서 죽여볼게요. 호, 개체수를 쭉쭉 줄이네. 음흠. 바닥. 오, 새로운 반짝이다. 사 코 나가고 이 코 나간 다음에 공격력으로 명치를 쳐봅시다. 압박이, 딜 압박이 좀 많이 되죠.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이거를 뭐지? 아깝지만 지금 써야 될 거예요. 뭐 말리고스 낼 수도 없고. 한 턴 아낀다? 한 턴을 아끼고 본다? 좋은 판단이지. 거미가 한 마리 나왔죠, 지금까지. 좋아요. 영능으로 아마 요걸 잡을까 생각 중인 건데 세계수가지가 아까워서 건들지를 못하고 있다. 아, 이걸 잡는 판단을 하나요? 잡으면 미래가 없어요, 드루님. 캬하, 판단 좋아요. 휘둘 주니? 와우. 이거는 별로 좋진, 좋은 상황은 아닌데. 도발 세워놓고. 음흠. 아, 이걸 지금 부셨어야 됐나?
짜잔!
부셨어야 됐나? 말리킬가 안 나오겠죠 지금. 휘둘휘둘 저기가 있다. 뿌후. 이건 살짝 무섭네. 근데 킬각 아닌가요 이러면? 일, 일, 사, 팔, 십일, 일 모자란가? 오씨, 큰일 났네. 살짝 모자란 것 같거든요 지금. 일, 일. 뭐가 모자라? <laughs> 뭐가 모자라? 나, 나 뭐 보고 있는 거야? 딜 넘치지 이러면은. 칠 일 하나? 오케이, 칠 일 하는 것까지 알고 간단하게 드루이드는 죽었습니다. 감사합니다.